네, 잠시 짧은 시간 여러분 쉬는 동안 나누고 싶습니다. 아까 목사님께서 이 WLI를 통하여 받으신 은혜들을 나누셨는데 제가 이런 생각했어요. 아, 여기 있는 분들이 이 HIM 1년에 한 번 있는 집회만 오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중에 설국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귀한 집회도 한 분이라도 더 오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제가 아까 점심 식사 때 홍 목사님께 이 WLI에서 HIM에서 통역하면서 배운 것들을 통하여 저의 사역 범위가 넓어진 걸 여러분과 잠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남가주 대학을 나왔고 캘리포니아에서 명문대고요. 또 <laughs> 그리고 저 대학원을 졸업한 다음에는 바이올라 University에 있는 그 대학원 Talbot Seminary를 제가 나왔습니다. 이제 제가 이런 걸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러한 배움의 배경이 있으면서 제가 그동안 사역했던 곳은 YWAM이었습니다. Youth with a Mission. 그래서 코나 하와이 열방대학에서 내적 치유를 가르쳤고 또 코나 하와이 열방대학에서 제가 유일하게 한국 사람으로서 그 당시에 유일하게 영어로 외국 학생들을 가르쳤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한국으로 오라 그러셔가지고 제가 지금은 한국에 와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 와 있으면서 2010년도에 주의 길을 예비하라 집회에 통역하게 되면서 홍 목사님을 좀 더 훨씬 가까이 뵙게 됐죠. 그리고 최한 목사님께서 예언하시기를 크리스티 킴, 닥터 홍, 홍 목사님하고 더 사역하라는 예언을 하시면서 홍 목사님께서 저더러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WLI 그 설교에서 있는 것에 통역을 부탁하셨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 WLI에서 통역하기 전에 그냥 이거는 자화자찬이 아니라 그냥 팩트만, 사실만 알려드리면 저는 20개국에 그동안 넘게 다니면서 말씀을 전했고 2002년도 가을에 CTS 방송에 저의 내적 치유가 완전히 명강의로 알려지면서 저 나름대로 굉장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WLI에 와서 통역하고 또 WLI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한국에서 이렇게 통역을 하면서는 약간 좀 강사 대우하고는 좀 차이가 나기는 해요. 그런데 홍 목사님은 굉장히 잘 대해 주십니다. 정말 그래서 감사한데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WLI에서 통역하기 전에 여러 나라들에 다니면서 이렇게 내적 치유를 가면서 귀신도 쫓아내고 내적 치유에 대한 성경적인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예를 들면 WLI 통역하기 전에는 이제 암 환자를 만났을 때는 저는 그 사람의 그 슬픈 마음, 막 그 사람이 내가 왜 암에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십일조도 냈는데 교회도 열심히 다녔는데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셨는지 모르겠어요 했을 때 저는 이 심리학과 상담학, 기독교 상담학을 배운 배경에서만 그 권사님, 그 성도님을 위로하는 차원밖에 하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이 WLI에서 배우고 나서는 뭘 하게 되느냐? 그냥 위로 차원이 아니라 그 암을 꾸짖게 됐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8년 전에 전립선 암에 걸리셨는데 8년 전에 전립선 암에 걸렸을 때 의사들이 하나같이 말하기를, 제가 서울에서 유명한, 제가 병원 이름 대지 않을게요. 여러분이 아실 만한 병원들 5군데에 갔습니다. 종합병원 다 이름 대면 다 아시는데요. 근데 똑같은 얘기를 나서 제가 왜 5군데 갔냐고 질문하신 분이 계실 수 있죠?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유일한 저희 아버지의 무남독녀 자식으로서 보호자로서 오진이기를 바랬기 때문에 5군데 나갔어요. 오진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근데 5군데 전부 다 전립선 암, 그리고 4, 5년 안에 수술하지 않으면 돌아가신다. 그런데 여러분, WL에서 배운 것이 암도 꾸짖는 걸 정말 담대하게 배웠습니다. 랜디 클라크 같은 강사님 오셨을 때 그 치유하는 걸 옆에서 통역하면서 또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아버지한테 그랬어요. 아빠, 하나님께 시간을 더 드립시다. 왜냐하면 의사가 끝부분에 뭐라 그랬냐면, 제가 여쭤봤더니 저희 아버지 연세에 수술하면 혹시 후유증이 있나요? 여러분, 의사들은 이런 질문하기 전에는 후유증도 대답해 주지도 않더라고요. 했더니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 아, 그 괄약근 검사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괄약근 검사 하겠냐고. 그래서 아니, 그거를 알려면 괄약근 검사해야 된다니까 예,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딱 찍어 막 갈겨놓으면서 왜 이거 가지고 저쪽 4번 저 동실로 가면은 검사하고 나오라고. 굉장히 의사들이 정말 무례하게 하더라고요. 제가 한국에 와서 깜짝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한국 의사들이 좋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너무 무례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검사를 마치고 나왔더니 의사가 그러는 거예요. 아, 60%네. 그러니까 60% 그래서 제가 못 알아들었죠. 그럼 못 알아들으면 저는 또 뭐예요? 통역할 때도 못 알아들으면 질문하잖아요. 그래서 의사한테도 물어봤어요. 60%는 뜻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아, 관략 그 기능이 60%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아주 귀찮은 투로 대답하시더라고요. 아버님이 수술하면은 암은 제거되지만 이 소변이 새기 때문에 요실금이 생겨서 평생 24시간 365일 삼각 팬티 기저귀를 차고 사셔야 된다. 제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 아버지는 저보다 깔끔하신 남자예요. 얼마나 깔끔한지 몰라요. 무슨 생각이 들냐면, 이렇게 깔끔하신 아빠가 365일 삼각 기저귀 팬티를 차고 사시다가는 4, 5년 안에 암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스트레스와 우울증으로 더 빨리 돌아가시겠다. 그래서 제가 아버지한테 그랬어요. 아빠, 하나님께 시간을 더 드립시다. 그래가지고 WLI 갈 때마다 모시고 가고 기도해드리고 막 목사님께 부탁드렸어요. 우리 아버지 전립선암에 걸렸는데 강사님한테 기도 좀 받게 해달랐다고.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는 넌 창피하게 뭐 그런 거 얘기 다 하냐고. 그래서 제가 아빠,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된다고 그러면서 기도를 받고 했는데, 여러분, 저희 아버지 그 사건이 8년 전 사건이고요. 수술하지 않고 시퍼렇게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저희 아들뿐만 아니라 저도 이제 WLI에서 통역도 하지만 틈틈이 다니면서 사역합니다. 참고로 제가 대가 지불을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WLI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막 사도도 인정하고 선지자를 인정하니까 사람들이 이단 시비를 하는 거예요. 크리스티 킴 유튜브에 검색하면 저의 내적 치유 강의도 많이 있는데 댓글에 보면은 이 이단 선생님의 가르침을 듣지 마세요. 이 어떤 얼간이 같은 인간이 그런 댓글을 또 써놨더라고요. 그리고 뭐 다른 나라에 있는 그러한 집회도 제가 여기 WLI에서 통역하게 되면서 이단 시비에 걸리게 돼가지고 집회들이 취소된 것뿐만 아니라 집회가 확 줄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은 저한테 질문합니다. 왜 거기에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해를 보냐? 왜 붙어 있냐고요? 이게 진리니까. 여러분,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 정말 제가 WLI에서 통역하기 전에는 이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 이걸 구체적으로 보지도 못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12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근데 오늘날 교회는 누구 중심이에요? 목사님 중심이에요. 교사도 뭐예요? 주일학교 교사지 여기 나오는 교사를 얘기하는 의미도 사실은 아니에요. 너무나 안타깝잖아요. 근데 이게 진리인 걸 깨닫게 되면서 나는 아무리 이단 시비 걸리고 내 강의 집회가 잘리고 취소되고 그래도 나 여기서 통역할 거야. 왜냐? 제가 배우는 것도 있지만 또 사람들이 제가 통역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역하면서 뭐합니까? 질병 있는 사람들에서 제가 기도를 해드려요. 허리 디스크가 낫습니다. 하혈하시던 분이 낫습니다. 솔직히 한 번은 하혈한다 그러면서 수술 예약을 했는데 저도 기도받는다 그래서 속으로 찔끔했어요. 하혈? 나 이런 거 기도해 본 적 없는데? 근데 이분이 저한테 선교사님한테 기도 좀 받고 싶어요 하는데 어떡합니까? 나 기도 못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해버렸어요. 예수 이름으로 하혈은 멈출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근데 그분이 수술 예약했던 걸 취소하고 나와버렸어요. 할렐루야. 내가 이런데 어떻게 WLI를 떠나겠습니까? 제가 이런 질병을 위한 치유하는 것도 달라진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중에는 그렇게 하신 분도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죽은 자를 살리기를 원합니다. 왜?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전에는 그런 말씀 읽어도 그냥 넘겨버렸어요. 왜? 이거는 내가 할 일이 아닌가벼. 근데 이제는 그런 말씀 그러면 이거 내가 할 일인가벼. 그래서 제가 아직은 죽은 자를 살리지 못했지만 두 번 시신을 놓고 선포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너 일어나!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 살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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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 두 번 그 돌아가신 분 놓고 했는데 안 살아났어요. 근데 계속 할 겁니다. 기회 있을 때마다 할 겁니다. 그래서 바라기 전엔 제 평생에 죽은 자를 살리기를 저는 원합니다. 왜? 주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께서 하신 일을 나도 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졸업 시간대 한번 가보세요.
그래서 이 WLI에서 통역하면서 제가 또 예언에 대해서도 또 마음이 확 열렸습니다.
알 거야.
샤인 볼트가 저한테 몇 년 전에 예언하기를 "Oh, I see God is giving you a new car." 누가 하나님한테 나한테 차를 준대. 제가 그래서 "Yes, 할렐루야." 뭔 소리요 이러지 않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했어요. 7개월 뒤에 차가 생겼습니다. 이런 게 이루어지는 거 보니까 좀 전에 말씀한 것처럼 이 말씀이 진리인데 여러분 대가 지불하면서 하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리더들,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강도사님들, 여러분 이미 아시겠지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려면 욕먹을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칭찬받을 생각만 하고 주의 일을 하십니까? 욕먹을 각오를 해야 됩니다. 비난받을 각오를 해야 됩니다. 이단 시비 듣는 각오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드는지 알아요? 상급이 커진다.
주의 이름으로 욕먹는 상급이 커진다. 나를 비난하는 자들이여, Thank you, thank you, God bless you, bless you. 영안이 열려서 너희도 여기로 올지어다. 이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7대 영역에 대해서도 YWAM하고 CCC에서 그 빌 브라이트 박사님하고 로렌 커닝햄 목사님께서 시작을 하셨지만 사역 중에는 이게 굉장히 강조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YWAM에서 13년 넘게 가르쳤는데, 근데 여기 오니까 그 7대 영역, 정치계, 교육계, 그렇죠? 미디어계, 언론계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처박혀 있는 자들이 아니라 교회에서는 재충전을 받고 교회 밖으로 나가서 이 사회에 빛을 발해야 된다. 이런 가르침을 받으면서 청소년, 청년들, 어른들 집회에 가서도 기회가 되면 여러분 은혜 받는다고 목사만 데려가지 마세요. 은혜 받는 자가 영화 감독도 돼야 돼요. 은혜 받는 자가 뉴스 PD도 돼야 돼요. 은혜 받는 자가 다양한 면으로 학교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전교조 이 싹쓸이 해야 돼요. 이런 강의를 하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제가 잠깐 나누고 싶은 것은 제가 YWAM, Youth with a Mission, YWAM 약자가 이 젊은이들이 정말 재정이 어려우니까 그걸로 뭐라고 놀리냐면 Youth Without Any Money라고 놀려요. 돈 없는 청소년들 그 선교단체라고 놀려요. 저도 진짜 이 머리를 제 혼자 10년 넘게 자르고 지냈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에서는 아무리 싸구려 미장원에 가도 한 20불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20달러라는 게 어마어마한 돈인 거예요. 왜냐하면 저 같은 사람한테 후원하는 사람도 없으니까. 지금은 뭐 유튜브가 있고 CTS 방송도 있고 CBS 방송에서 제가 크리스티 김 뭐 이런 4인 4색 강의도 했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정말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이 돈이 너무 무서운 거야. 돈만 쓰려면 막 버들버들버들 떨어. 성령의 진동이 아니라 돈 쓰려면 버들버들버들 떨어요. 그래서 그냥 두 가지 예를 잠깐 드릴게요. 제가 그 보즈에서 나오는 Noise Canceling Earphone 헤드셋을 너무 원했어요. Noise Canceling, 잡음을 이렇게 해체시키고 굉장히 조용히 하는 그런 헤드셋. 그게 사실 필요했습니다. 비행기 타고 여러 나라를 다니다 보니까. 근데 그게 그 당시에 얼마였냐면 290달러였어요. 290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당시 돈으로는 한 30만 원 되는데 그거를 무서워서 못 사는 거예요. 왜? 너무 비싸니까. 290달러 가지고 제가 뭐 했는지 아십니까? 그 가게에 가가지고는 그걸 만지작거리다가 아, 이거 진짜 좋은데, 아, 이거 진짜 필요한데, 그리고 놓고는 가다가 또 몇 주 뒤어서 야, 이거 진짜 좋은데, 야, 이거 진짜 좋은데, 야, 이거 사고 싶은데, 그 놓고 가기를 얼마 동안 했는지 아세요? 2년 동안 그랬어요. 그 295달러가 너무너무 무서운 돈의 액수가 돼버려요. 2년 넘게 갈등하다가 그걸 겨우 샀어요. 사고 나니까 얼마나 좋은지. 이 비행기 탈 때 물론 뭐 이렇게 비즈니스 클래스나 퍼스트 클래스 타시는 분은 그 차이를 못 느꼈지만 저처럼 일반석을 타는 사람들은 그거를 딱 끼면은요 굉장히 엔진 소리가 조용해지면서 그 열 몇 시간 국제선 타는 기간이 귀만 조용해져도 덜 피곤해지거든요. 자, 그거를 쓰면서 내가 이걸 진작 살걸, 내가 이걸 2년이나 걸리면서 사다니, 그러면서 가슴을 쳤어요. 근데 거기서부터 돈에 대한 그 눌림에서 벗어난 게 아니에요. 돈에 대한 눌림이 또 어디서 또 나타났냐면 한국에 와가지고, 아, 목사님 한마디 더 할게. 아이, 저의 이 말로 더 많은 사람들이 WLI 설국으로 올 거예요, 올 거예요, 올 거예요. 한번 요거만 하고 마칠게. 얼마나 돈이 무서운지. 그러다가 우리 CLN 그 재정 집회가 있었을 때 그때 제레미라는 강사님이 남아공에서 오셨는데 이분이 뭐 갑부예요. 막 개인 제트기가 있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뭐? 이렇게 예수 잘 믿는 사람이 개인 제트기가 있고 저렇게 막 억만장자, 이게 아주 막 용납이 안 되니까 해골이 빠개지는 것 같더라고요. 막 머리가 막 빠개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두통약을 한 번도 안 먹고 사는 사람이거든요. 여태까지도 머리가 아파서 뭐 두통약 먹은 적이 없어요. 머리 아픈 게 없어요. 근데 그때는 막 골이 빠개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주님께 여쭤봤어요. 주님, 이거 뭐예요? 그때 주님이 이러시더라고요. 네가 가난의 영에 눌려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부자라는 게 용납이 안 되니까 이게 막 해골이 빠개지도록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조용히 축사기도 했어요. 이 더러운 귀신아, 가난의 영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대적을 했더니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한 가지 예를 드리는 게, 이 지방에서 집회할 때 KTX 타고를 오는데 저녁 집회 마치고 오면은 서울역에 도착하는 게 밤 12시, 때로는 12시 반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서울역에서 또 택시를 타고 저희 집에 가야 되는데 칼바람, 겨울에 칼바람 맞으면서 서가지고 그 일반 택시줄에서 20, 30분씩 줄 서는 거예요. 밤 12시 넘어가지고. 근데 한 번은 저희 아버지하고 같이 가셔가지고 이 노인네가 같이 칼바람을 맞으면서 덜덜덜 20, 30분 기다리는데 그 일반 택시줄은 쫙 줄이 길어가지고 20, 30분 기다리는데 저쪽 앞에 까만 택시.
모범 택시가 가만히 있는데 아무도 거길 안 가요. 저도 절대로 안 가요. 왜? 모범 택시는 뭐하니까? 비싸니까 절대로 타면 안 돼. 누가복음 2장 7절. 절대로 모범 택시는 타면 안 돼. 그런데 이 가난의 영에서 벗어지는 과정에서 어느 날 나 모범 택시 탄다! 탔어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모범 택시 비싸서 못 타시는 분들 정신 차리고 잘 들으세요. 탔더니 일반 택시는 심야 시간 할증료가 붙어요. 근데 모범 택시는 심야 할증료가 안 붙어요. 정작 집에 도착했더니 일반 택시 탔을 때와 모범 택시 탔을 때의 돈 차이가 6,000원이에요. 제가 그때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서, 하나님, 이까지 6,000원 때문에 내가 연로하신 아버지까지 겨울에 칼바람 맞으면서 20, 30분씩 일반 택시 앞에 줄 섰던 거 회개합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자유로운지. 얼마 전에 또 지방에 가서 저녁 집회 마치고 KTX 타고 뭐 11시 45분인가 거의 12시에 서울역에서 내리고 쫙 일반 택시에 줄 서 있는 사람들 제끼고 가만히 있는 모범 택시 탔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부자예요.
아멘.
여러분, 좀 전에 최한 목사님이 여러분 그 책자에 HIM 이거 있다 그랬는데, 여러분께 저는 격려해드리고 싶어요. 설국으로 오세요. 매달 한 달에 한 번 세계적인 강사님들이 오시는데 이런 분들 미국에서 들으려고 해도 힘듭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에는 많은 분들은 미국에서 들으시려면 못 알아듣습니다. <laughs> 미국에서는 통역을 안 해줍니다. 그리고 설곡에 오시면 우리 때로는 임재승 목사님도 통역하고 또 제가 통역하면서 대한민국의 탁월한 통역으로 청강생은 20만 원, 학생은 3박 4일 30만 원. 무지 쌉니다. 많이 오십시오.
네.
마귀에게 속지 마시고 많이 오십시오. 그래서 대한민국 교회가 이 오중 사역으로 폭발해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폭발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동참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이 오세요.
아멘.
네, 목사님.
네.